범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귀에서 초중급자들이 많이 실수를 하시는 어, 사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양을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어, 한 번쯤은 다들 보셨을 그런 이제 사활 모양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제 어, 화점 정석에서 입구자로 이제 붙이고 이렇게 이제 뻗을 때 날일자로 어, 받는 이 정석이 있습니다. 이제 이 정석에서 물론 뭐 지금 당장은 아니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겠지만은 어, 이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삼삼을 들어갔을 때 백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를 두는 것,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걸 차단을 하는 것, 이렇게 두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입구자, 아, 빈삼각으로 꽉 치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흑이 이제 여기를 두고요. 이제 여기를 두고 이렇게 해서 패가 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이으면은 젖혀서 이거는 뭐 다 아시겠죠. 죽으니까 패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패가 납니다. 이렇게 패가 나는 모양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흑이 이렇게 싹 빠져요. 여기를 빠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 여기를 이제 이렇게 차단을 하잖아요. 그때 젖히고 이렇게 호구를 쳐요. 호구를 칩니다. 요때 잘 하셔야 돼요. 예, 여기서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거를 못 잡고 그냥 살려주십니다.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제 여기를 붙이는 거, 이제 젖히는 거예요. 두 가지를 많이 실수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사활의 기본은 이제 궁도를 줄이는 거다라고 해서 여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젖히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를 막았으면 막으면 끝입니다. 이거를 이으면은 당연히 이건 뭐 아무렇게나도 살고요. 여기를 이제 끊는데 그때 이제 여기를 때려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들어가면 당연히 살았다, 아, 죽었지 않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때 이으면 죽지만 여기를 두면은 살죠. 들어갈 수가 없죠. 자충이기 때문에 바로 잡힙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황에서는 이건 안 되고요. 마찬가지로 붙이는 건 역시 젖히는 것 때문에 안 되죠. 여기를 늘면 이쪽에서 한 집이 나고요. 여기를 들어가도 이쪽을 젖히면은 어, 흑이 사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거를 모르시고서 그냥 이렇게 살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또 많이 하시는 실수가 뭐 이렇게 이제 그냥 싹 빠지는 거죠. 이거는 여기 두면 이제 흑이 알기 쉽게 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의 역시 사활의 급소, 귀에서 사활의 급소는 이곳입니다. 이에 이를 두실 줄 알아야 해요. 이에 이를 두면은 여기서 이제 이거를 뭐 흑도 음, 잘 둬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뒀다. 이때도 이렇게 치받는 게 아니에요. 넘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이렇게 치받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여기로 빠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있는 거는 당연히 안 돼요. 이렇게 둬가지고 집의 모양을 내야 됩니다. 요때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때 아무 생각 없이 여기를 그냥 먹여치면 되지, 되겠지 하고서 여기를 먹여치시면 큰일 납니다. 여기를 때려내면은, 여기를 이제 백이 때려내면은 여기를 한 집을 내서 지금 들어갈 수가 없죠. 다시 때려내지니까. 그래서 여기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두 집 내고 살았습니다. 백이. 아, 흑이. 그래서 먹여치는 건 안 돼요. 그냥 여기서 먹여치면 안 됩니다. 예, 때려내면은 답이 없어요. 여기 두면, 여기 젖히면 이어서 그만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답이 없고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를 먼저 하나 젖히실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를 젖히면 얘기가 달라져요. 뭐냐? 여기를 젖히면 이제 뭐 이으면 뭐 이런 식으로 뭐 한 집을 냈다고 보면은 뭐 이렇게 한 집을 냈다고 보면은 이거는 그냥 들어가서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이 상황에서 <clears throat> 여기를 막는 것밖에 없는데 이제는 여기 먹여치는 게 가능하죠. 예, 여기를 먹여치면은 뭐 여기 때려낸다고 봐도 그냥 막고 여기를 때려내면은 들어가고요. 이으면 잡히니까. 그쵸? 예, 그래서 이 사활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상당히 조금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실력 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여기를 이제 들어가요. 이의 일, 어, 그쵸. 사활, 귀에, 사활의 급소는 이의 일이지 하고서 이의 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막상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여기를 싹 하나 내렸고 이렇게 두면은 백 퍼센트 여기 둡니다. 많은 분들이 일로 두세요. 예, 여기 먹여치면은 당연히 된다고 생각하고서 아무 생각 없이 두시는데 때려내면은 큰일 난다. 이거는 흑이 삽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시기 전에, 먹여치시기 전에 하나 젖혀놓고서 그런 다음에 먹여치시는 게, 어, 정수다. 요거까지 알아놓으시면은 완벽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언제 많이 나오냐면은 접바둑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뭐 만약 접바둑 상황이라고 보면은 어, 이 상황에서 이제 귀를 지키려고 접바둑에서는 또 이렇게 많이 두시잖아요. 이 상황에서 이제 여기를 하나 붙여놓습니다. 고수가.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면은 어, 이거는 사실 돼요. 지금은 이게 원래 이거 이곳에서의 정석은 이걸 두고 젖힌 다음에 뭐 이걸 두면은 여기까지 둬서 이렇게 이제 외벽을 쌓고 뭐 백은 이제 귀를 차지하는 뭐 이런 이제 상황인데 어, 접바둑에서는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안 두시고 귀를 싹 잡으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축이 만약에 불리하면 이렇게 못 두는데 지금 이게 접바둑이라 생각해 보면은 여기 두면은 이게 축이 무조건 유리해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최소 패밖에 안 나요. 최하 패밖에 안 납니다. 아무리 잘해도 최선이 패예요. 예, 그래서 어, 이 상황에서는 만약에 축이 유리하면은 이렇게 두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고수가 이제 싹 여기를 빠진단 말이에요. 그걸 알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백 퍼센트 삽니다. 이거는 여기 두고 이거 두고, 예, 이렇게 하고 여기 두면은, 아, 이거, 이거 두면은, 어, 많이 이걸 당황하시고, 그리고 실제로도 살려주세요. 그때는 바로 이에이를 하나 딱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빠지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걸 둘 때 바로 먹여치는 게 아니다. 하나 젖혀 놓으셔야 됩니다. 막을 때 먹여친다. 요거를 잘 기억해 놓으시면은, 어, 실전에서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 어, 생각됩니다. 이에 일, 그리고 하나 빠지고 상대가 집 모양을 만들면 젖혀라. 바로 먹여치는 것이 아니고 젖혀라. 여기까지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